장내 기생충의 증상은 무엇인가? 지속적인 복통, 뚜렷한 이유 없이 규칙적인 피로, 설사에 이어 변비가 오는 시기, 걸상의 흰색 반점, 뚜렷한 이유 없이 체중 감소. 위의 증상 중 하나라도 알아차렸다면 올바른 치료부터 시작하는 것이 중요하다. 1. 양파. 적파에 들어있는 유황화합물과 플라보노이드는 다양한 유해 물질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준다. 마늘과 아보카도와 결합하여 장내 기생충을 치료하는 환상적인 치료법을 만든다. 양파즙. 적파 주스는 장내 기생충을 빨리 배출하기 때문에 장내 이동을 가속화하는 데 좋은 선택이다. 여기 장내 기생충을 치료할 수 있는 효과적인 가정 치료법들이 있다. 양파는 아이와 어른 모두의 실벌레들을 치우는 것을 돕는다. 파파야는 건강한 과일 중 최고로 장충에 효과적인 치료제다. 마늘 또 다른 매우 효과적인 가정치료제. 마늘은 어떤 종류의 장내 기생충 문제로부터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되는 항풍류 및 소독 성질을 가지고 있다. 3. 당근들. 생당근에는 섬유질이 풍부해 소화기 계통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규칙적인 배변 활동을 촉진할 수 있다. 연구자들은 당근이 요충과 직접 싸우는지는 모르지만 요충을 창자 밖으로 밀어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4. 호박씨. 호박씨에는 쿠쿠르비타신이라는 화합물이 들어있다. 초기의 연구들은 이 화합물이 호박씨를 내부 기생충에 효과적이게 만들 수 있다고 제안했다. 코코넛 오일? 많은 사람들이 항문 주위에 기름을 바르면 암컷이 그곳에 알을 낳는 것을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것은 요충에 인기 있는 가정치료제다. 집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치료 중 위생관리를 잘하는 것도 필수다. 모든 침대 린넨, 잠옷, 수건을 뜨거운 물에 씻는다. 손을 자주 씻는 것, 특히 화장실을 사용한 후에 기저귀를 갈고 식사하기 전에 주방과 욕실의 모든 표면을 매일 철저하게 청소한다. 손톱을 깨끗하고 짧게 유지하고 손톱을 물어뜯지 않는다. 매일 목욕. 의사에게 언제 진찰을 받을 것인가? 본인이나 사랑하는 사람이 요충에 감염됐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되면 가정요법은 생략하고 즉시 의사의 진료를 받아야 한다.
요충은 전염성이 있고 치료를 미루면 주변이 위험에 처할 수 있다. 당신의 의사는 당신의 증상의 원인이 무엇인지 판단하고 당신이 성공적으로 감염을 제거했는지 여부를 결정할 수 있다. 예방 팁. 자주 우유와 따뜻한 물로 손을 씻는 것이 재감염을 예방하는 최선의 방법이다. 손톱을 짧게 유지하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다. 손톱을 짧게 유지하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다. 요충알은 손톱 밑에 갇힐 수 있다. 손을 제대로 씻지 않았다면 나중에 그것들을 섭취할 수 있다.